배고프나? 레시빵으로 와! 와! 안녕하세요, 플로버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어, 이렇게 멋진 브이라이브를 기획했습니다. <laughs> 오늘은 요리를 할 건데요. 음, 뭔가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요리를 플로버한테 알려줄 수 있는 기회를 제가 잡아왔습니다. 막 제가 멤버들 생일마다 미역국을 만들어가지고 간 적이 몇 번 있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빨리 만드냐, 이걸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떻게 공유를 하면 좋을까 해서 이렇게 기획을 했습니다. <laughs> 배고프나? 나도 배고프다. <laughs> 자, 그러면은 한번 어, 댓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요리 꼭 성공하길 바래요. 저도 정말 꼭 성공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건 실패할 일이 없어요. 왜냐면 제가 원래 했던 방식대로 할 거라서 무모한 도전은 하지 않겠습니다. 성공 확률 구십구 점 구구구구구. 요리하면 지센이지. 그것도 맞는 말이지만 음, 또 요리하면 이제 제 이름도 슬슬 이렇게 불러주실 거라고 믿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 진짜 내일 생일입니다. 생일 축하드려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오늘 생일이신 분, 유월에 생일이신 분을 위해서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래도 위생을 위한 위생장갑, 그리고 어, 머리를 한번 묶어볼게요. 아, 이거! 이거 저희 이모가 직접 만드신 건데 예쁘죠?
한번 제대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맨 처음은 오늘은 소고기 미역국을 할 건데요. 이거는 한우. 완전 진짜 구워 먹고 싶지만 오늘은 아쉽게도 미역국에 들어갈 거예요. 참기름을 넣어줘요. 그냥 대충 눈대중으로 넣어요. 한 요 정도? 이 정도? 이런 모양이 되면은 뭐요?
소고기를 다 넣을게요. 볶아줘요. 자, 이제 소리 들리시나요? 이렇게 볶아지는 소리가 들리죠? 이제 불이 달아오르면은 불이 달아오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렇게 볶아줘요. 이 정도로 익었을 때 이때 미역을 넣어주세요. 난 볶아줍니다. 벌써 냄새가 너무 좋아요. 자, 불을 좀 줄여줄게요. 지금은 이 정도로 볶았어요. 볶았으면은 자, 간장 얼마나 넣은지 모르지만 대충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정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마늘 한 이 정도 넣어줘요. 많이. 다시 좀 볶아줍니다. 이제 다 했어요. 이제 다 만들었네. 이제 이제 소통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물을 넣어줄 거예요. 원래 정수기 있으면은 뜨거운 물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넣으면 더 빨리 끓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거밖에 없는 관계로 물은 그냥 이 재료가 다 잠길, 잠길 때까지 넣어주세요. 이렇게 좀 끓여주시면은 미역국이 완성돼요. 그리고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은 솔직히 소고기, 소고기를 사려면은 돈도 많이 들고 되게, 음, 시간도 더 오래 걸리고 복잡할 수 있지만 만약에 이렇게 다시다 이런 거 있으면은, 음, 소고기 대신 넣어주시면, 어, 가격도 저렴하고 맛, 맛은 맛있고 비슷한 맛이 나요. 그렇게 해서 드시면은 좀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맛있는 미역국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도 절약돼요. 정말 급하신 일이 있다면은 다시다를 <laughs> 사용하세요. 아, 이건 원래 안 밝힐라 했는데 양심에 찔려가지고 밝힐게요. 하지만 오늘은 다시다를 넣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한우를 넣었으니까요. 레시피를 알려주시겠습니까? 어, 오늘은 미역국을 했는데요. 자, 빠르게 설명해 드리자면
냄비에 참기름 넣고 고기를 넣고 볶습니다. 그리고 조금 익으면 미역을 넣고 볶습니다. 그 다음에.
사실은 제가, 음, 항상 그 넣는 그 순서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는, 음, 정확한 방식대로 요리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인터넷을 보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정말 빠르게 쉽게 하기 위해서는 솔직히 요알못이라고 하나? 요알못은 순서는 상관없습니다. 맛만 있으면 돼요. 아니? 아이고, 이렇게 역시 요리 방송이라 이렇게 엎기도 해야죠. 그래야 재밌죠. 저 냄비 비누 만들 때 쓰던 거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니죠. 저희는 비누랑 그런 걸 같이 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 알겠죠? 미역국 냄새 좋다고요 벌써? 헉, 나요? <laughs> 옷 진짜 예뻐요? 예뻐요? 헉! 잠깐만! 아, 조용해봐. 조용해봐. 누군지 맞춰봐요. 맞춰보라. 자, 지금 시식단이 왔는데요. 누군지 맞춰보세요. 누군지 맞춰보면은 여기로 한 명씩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완성이 됐거든. 어메! 아이고야. 이제 완성이 됐어요. 아이고야, 큰일 날 뻔했네. 아이고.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뭐 보기에는 막 그렇게, 어머, 물 더 넣어야겠다.
냄새가 너무 맛있겠다.
그쵸? 을 보면서 계속 해야 돼요. 왜냐면은 내, 내가 만든 음식을 누군가가 맛보기 전에는 내가 먼저 맛을 봐야지 이게 맛있는지 아니까. 음, 이렇게 싱거워? 이거. 원래 요알못들이 하는 행동들이 계속 맛보고 막 추가하고 맛보고 추가하고 막 그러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러세요. 요알못이 절대 아닙니다. 맛보고 넣고 맛보고 넣고 하면은 한 다섯 번째 되면 맛있어져 있어요. 잠깐만, 뭘 넣어야 돼? 오늘 한 다시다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다시다를 넣지 않겠습니다.
아까 거 편집해주세요. 안 넣겠다는 거 편집 가능하죠? <laughs> 아, 자, 자, 마지막 비법. 다시다를 이거는 맛을 보면서 천천히 넣어봐야 돼. 자, 이렇게 하고. 어. 아이고야. 아니야, 원래 이거 한 통 다 넣는 거야. 근데 난 조금만 넣는 거야. 자, 맛봐볼게요. 원래 소고기가 더 많으면은 넣을 필요가 없는데
새색시 같네, 언니. 새색시.
진짜?
응. 댓글 한번 읽어볼게, 내가.
근데 아직 누군지 말 안 해줬는데.
댓글 한번 읽어볼게, 내가. 라이브 편집 요청 클래스래.
자, 간장. 소금은 아, 소금 자존심 상해서 안 넣고 싶어요. <laughs> 자, 참기름을
어, 참기름 좋아. 많이 넣어줘.
참기름 또 많이 넣으면 조금 느끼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 어때?
잠깐만. 아니, 오늘 왜 이래? 나는 이 브이라이브랑 요리를 안 봤나 봐.
내가 뭐가 부족한지 한번 봐줘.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이게 맛이.